배당소득분리과세를 해야 하는 이유.
네, 더불어민주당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이소영 의원입니다. 부동산은 넘사벽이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주식이나 코인. 청년들은 눈 빠지게 공부하면서 아등바등 투자를 하다가 희망을 잃고 국장 탈출, 비장 투자. 이런 상황에서 기반 자산이 없는 청년들, 그리고 평범한 주부, 집 없는 소시민들이 장기 투자하기 좋은 증시 환경을 만드는 것은 오늘날 정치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 기조이기도 합니다. 반대 토론 잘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반복해온 논쟁이기도 합니다. 부자 감세는 안 돼. 왜 안 되는지 물어보면 그거는 정의롭지 못하다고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부자들 세율만 잔뜩 높여놓으면 실제로 우리 사회의 자원이 공정하고 정의롭게 배분이 되나요? 배당을 늘렸을 때 그 배당이 주주, 부자들에게 더 많이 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배당을 늘리지 않았을 때 지금처럼 고질적인 저배당 상황을 유지하면 결과가 달라지나요? 자원 배분이 더 공정해질까요? 배당을 하지 않으면 기업의 잉여 이익은 지배주주가 임금이나 양도 차익으로 독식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세금 내고 남은 기업의 잉여 이익은 누군가의 주머니로 들어가게 됩니다. 백억의 잉여, 잉여 이익을 배당으로 나누면 대주주는 평균 이십 퍼센트의 배당만 가져갑니다. 이십억이 되겠죠. 그런데 대주주는 이 백억의 잉여 이익을 배당으로 다른 사람과 나누지 않고 독식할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급여로 가져가는 것도 제한이 없고 특관자 거래를 통해서 그 돈을 자녀에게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자 독식할 수 있는 잉여금을 주주들과 나누어서 일부만 가져가는 대신 세금을 인하해주자는 배당 인센티브 정책이 부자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평범한 국민을 위한 것인지 한번 같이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이 돈을 벌어도 나누지 않고 누군가가 독식하는 지금의 상태가 더 공정하다는 말입니까? 반대 주장은 이러한 지적에 대해서 그 어떤 논리적인 대답도 내놓지 못합니다. 조세는 정의로워야 한다. 절반만 동의합니다. 조세는 정의로워야 하는 동시에 합리적이어야 하고 효율적으로 자원을 배분하는 수단으로 기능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의 배당소득세 체계는 대주주에게 독식하는 경우와 배당하는 경우를 동일하게 취급해서 저배당을 유도합니다. 현재의 체계를 유지하자고 하는 것은 부자들에게 유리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지금은 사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걷어서 부자들의 자산이 서민들에게 잘 배분되고 있습니까? 다음 반대 토론자께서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안을 제시하며 반대하면 좋겠습니다. 대안은 무엇입니까? 기업의 이익 잉여금을 다수의 일반 주주에게 강제로 나눌 방법이 있습니까? 최소 배당 비율을 법으로 정할 수 있습니까? 아마 그런 법은 만들어질 수 없을 겁니다. 그럼 뭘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냥 주주운동 열심히 하고 국민연금에게 배당 요구 강화하라고만 하면 이 고질적인 저배당이 해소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